이번 대회 우승을 차지한 조우영 선수를 지금 바로 만나보겠습니다. 조우영 선수 들리시나요?
네, 안녕하세요.
네, 우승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자, 기다리고 기다리던 초대 챔피언의 자리에 오르게 됐습니다. 일단 우승 소감을 좀 얘기해 주세요.
네, 우선 이렇게 좋은 대회 열어주신 동아쏘시오그룹의 강정석 회장님과 항상 저를 믿고 도와주시는 우리금융그룹의 임종용 회장님, 그리고 또 그 저를 또 믿고 후원해주시는 뉴월드 통상의 이병영 회장님께 너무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네, 이번 대회 참 완벽한 샷 감각을 보여줬던 조우영 선수인데 일단 그 전에 오늘 최종 라운드 플레이하면서 동료 선수들의 결과를 좀 알고 플레이를 했나요?
최대한 신경 쓰지 않으려고 노력했고, 그리고 마지막 홀에 다가와서 뭔가 분위기가 이상해서 아, 이거 내가 너무 우승을 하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아, 정말 인생 퍼터 하나 나온 것 같아요. 네, 너무나도 기분이 좋습니다.
네, 그리고 특히 오늘 최종 라운드에 페어웨이 안착률 백 퍼센트, 그린 적중률 백 퍼센트, 특히나 이번 대회 내내 보기가 하나밖에 없을 만큼 완벽한 샷 감각을 보여줬어요. 최근 대회로 보더라도 사 위와 삼 위 우승인데 최근에 이렇게 샷이 올라온 원동력과 이유는 뭔가요?
어, 조금 부진했었을 때가 좀 길어질 때 혼자, 어, 질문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저 자신에게. 뭐가 문제고 뭐가 너의 그렇게 기분을 망치게 하고 그런 것들을 조금 돌아봤을 때, 어, 조금 인정을 하고 냉정하게 플레이하는 느낌으로 갔는데 이렇게 좋은 성적이 나올 줄은 몰랐고요. 좀 멘탈을 조금 좋게 하려고 하니까 샷도 너무 좋아진 것 같아요.
아, 그렇군요. 아까 얘기한 대로 십팔 번 홀의 그 극적인 퍼팅 상황을 얘기 안 할 수가 없는데요. 어, 마지막에 또 끊어가는 장면이 있었고 세 번째 샷부터 퍼팅 남은 상황은 어땠는지 상세하게 얘기 좀 해주세요.
선두권 올라오면서 대상트 매치 플레이가 살짝 떠오르더라고요. 그때 아쉽게 연장전에서 패했는데 그때 실수를 다시, 다시 하지 않으려고 노력을 했고, 실패를 해도 저 자신에게 후회가 되지 않는 실수를 하고 싶었던 게 목표였는데, 아, 마지막 퍼터 그 공 홀컵에 들어가기 딱 오십 센티미터 전에는 정말 저의 자신에게 소름이 돋을 정도로 너무나도 기뻤던 것 같아요.
네, 아마도 그 장면을 여러 번 경험했던 조우영 선수도 이번 그 우승 펫 순간만큼은 평생 기억될 것 같은데요. 자, 또 가족들에게 먼저 한마디를 해주세요.
아, 또 저희 부모님 너무나도 고생 많이 하셨는데 이렇게나마 조금이라도 보답 드릴 수 있어서 너무나도 기분이 좋고요. 그리고 또 멀리서 집에서 또 응원하고 계실 저희 할머니, 할아버지, 그리고 저희 영원한 멘토시는, 멘토이신 한현희 감독님, 한민희 프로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그리고 이제 또 굵직굵직한 대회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앞으로 남은 대회 목표와 함께 시청자분들에게 한마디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이번 대회 초대 챔피언의 자리에 올라와서 너무 기분이 좋고요. 제가 사실 박카스배 아마추어 시절에 우승을 한 경력이 있는데 이렇게 동아쏘시오그룹과 이렇게 좋은, 좋은 뭐, 뭐라 해야 될까? 좋은 시너지가 좀 날 수 있는 그런 느낌이라서 다음 주 열리는 제네시스 챔피언십에도 작년에도 너무 잘했지만 올해도 좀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 너무 떨려가지고 <laughs> 네, 네.
<laughs> 네, 천천히 해주세요.
마지막으로 프로 조우영으로서 이제 첫 승을 올리게 됐는데 앞으로 이 승, 삼 승 앞으로 더 승승장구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조우영 선수 우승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